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말씀. 신명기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 자, 퀴즈 하나 낼게요. 여기 그림들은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네, 바로바로 기억을 위한 거예요. 우리는 생일이나 특별한 행사를 기억하기 위해 달력에 표시해요. 또 즐거웠던 추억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기 위해 사진을 찍고요. 해야 할 일이나 사야 할 물건을 기억하기 위해 수첩에 적어요. 내가 겪었던 일을 일기에 남기지요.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기억을 돕는 물건들이에요. 소중하고 중요한 것들을 잊지 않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지요. 친구들은 가장 기억하고 싶은 것을 어떻게 기억하나요? 성경 속 이스라엘 백성들도 소중한 것을 기억하기 위해 준비한 것이 있다고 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는 나이가 많아 하나님 나라에 갈 때가 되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이끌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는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을 한자리에 모으고 명령을 내렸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할 중요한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꼭 지켜야 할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그곳에 큰 돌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르십시오. 그리고 그 돌들 위에 모든 율법과 말씀을 기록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오늘 명한 명령과 규례를 지키십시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정복해야 할 곳이었음에도 모세는 가장 먼저 무기를 준비하라고 명령하지 않았어요. 가나안 땅을 잘 정탐하고 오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매일 훈련하라고 명령하지도 않았지요. 모세가 명령한 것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큰 돌을 세우라는 것이었어요.
그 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그 말씀을 보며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는 거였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 기억하길 원했던 거예요. 모세의 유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넌 뒤 길갈이라는 곳에 큰 돌을 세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워진 돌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일들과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 다짐하고 노력했어요. 그들의 자녀들이 자라가며 돌에 대해 물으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자녀들에게 들려주고 함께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세워진 돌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게 하는 기념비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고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를 보면 죄, 사랑, 구원, 교회, 생명, 천국 같은 것이 떠올라요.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십자가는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나게 해요. 십자가를 바라보면 예수님의 고난이 얼마나 위대한 것이었는지 알 수 있어요. 또 십자가를 바라보면 죄인이었던 우리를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느낄 수 있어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살아야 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십자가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바로 주일마다 교회에 모여드리는 예배를 통해 기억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일요일은 쉬거나 놀러가는 날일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일요일은 주님의 날, 즉 주일이에요. 우리에게 주일은 쉬는 날, 놀러가는 날이 아닌 주님의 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우리가 예배에 빠지지 않기 위해 노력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더 자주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둘째는 매일 예수님과 대화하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예수님, 저 일어났어요. 오늘 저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속삭여 보세요. 날씨를 보며 눈이 오니 친구들과 눈싸움 한판 해야겠어요. 이렇게 느낌을 말해보세요. 식사할 때 예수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나의 마음이 좋을 때, 힘들 때, 슬플 때, 고민이 있을 때도 예수님과 얘기해 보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매일 일어나는 일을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을 기억하며 대화하는 일이 익숙해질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일에 힘쓰는 거예요. 매주 성경 공부에 새길 말씀을 암송해도 좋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도 좋아요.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암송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지키려고 노력해 보아요. 이렇게 예배드리고 매일 기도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는 예수님을 더 잘 기억하고 사랑하게 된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과 더 친밀해지고 예수님을 더욱더 기억하고 더욱 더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답니다. 예수님과의 기억이 더 풍성해지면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마다 큰 힘이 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큰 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기억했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기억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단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에 대한 기억들이 더 깊어지고 풍성해지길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배하는 기억들이 평생을 살아가는 힘이 되고 추억이 되게 해주세요. 올 한 해 예수님과의 추억을 더 많이 만드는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